다시 안녕하세요, 찬주인데 저번 라이센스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.
엄마.
근데요, 너무 어려워요. 다른 타 BJ들은 잘하던데 제가 못합니다.
난 뭐 엄청 못해 이거.
그래도 맘모스의 발은 깨겠지. 설마 맘모스는 깨겠지. 는 설마 이상이야. 설마가 사람 잡아요, 요새는. 설마가 철컹철컹합니다.
마크를 못해네요. 아, 내가 해보지.
아, 이거 뭔가 데자뷰인데.
나 블랙헬 할래.
블럭이라고.
나 블럭 할래. 카이 있었네.
카이스테체 분배합니다. 좋은 걸로.
쓰레기가 된 것 같다.
No. 다시. 제발 좋은 거.
컨트롤만 높다.
좋은 거. 어?
누구야?
안 돼. 안녕.
누구야?
꺼지세요.